안녕하세요. 도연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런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
음.
제 주위에 보면 노처녀 노총각들이 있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만났을 때 얘기를 해보면 왜 결혼 안 하세요? 이렇게 물어보면 나는 결혼을 늦게 해야 된다더라.
예.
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던데.
<laughs> 노총각들이 만나면 난 결혼을 늦게 해야 한다 해서 지금까지 안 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?
네네. 네네.
예.
그리고 뭐 저도 예전에 이제 어릴 때 보면 너도 결혼을 늦게 해야 된다.
예. 예. 예, 예.
이런 이제 점을 보러 갔을 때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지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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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이제 사주를 보러 오시면은 점사를 보러 오시잖아요. 결혼을 늦게 해야 될 사람들이 있어요. 사실 어떻게 보면 도연보살 같은 사주들도 마찬가지야. 사주가 사람마다 다 틀리잖아요. 이거를 뭐 무속적으로 풀든지 뭐 역학적으로 푼다면은 그걸 막 제가 도표를 두고 설명을 할 수 없잖아. 하지만 이제 딱 사주를 딱 보면 아, 이 결혼을 일찍 하면 안 되겠다. 아, 이 사주는 늦게 해야 된다. 어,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어떤 경우냐. 이제 자기 사주에 도화살이 있는 사람. 우리 꽃이 만발에 피다 크거든. 어, 도화의 작용이 강한 사람 내지는 자기 사주에 고독살, 공방살, 외로운 살, 이제 그런 거 든 사람. 왜 그러냐면은 이제 도화의 작용이 강한 사람들은 왜냐면 말 그대로 꽃아 있고 도화는 그러면 나면은 꽃이 되는 거야. 그 사람이 못생겼다고 해서 인기가 없는 건 아니거든. 사람 매력적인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. 그죠? 근데 이 꽃이란 것은 말 그대로 시들어 버리면은 뭐 꽃의 상품성이 떨어지는 거잖아. 근데 꼭 보면 꽃 싶어 그거는. 나는 이성하고 어떻게 연관이 안 되고 싶지만 자꾸 나한테 붙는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나는 막 진짜 한 사람만 보고 일부종사해서 이렇게 가고 싶지만 옆에서 자꾸 유혹을 하잖아, 나한테. 내가 예쁘니까 나를 꺾으러 들어오는 거잖아. 그럼 나는 누군가 꺾어버리면 그 꺾임을 당해야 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혼을 이제 일찍 하게 되면 실패할까 봐 그런 것들이고, 제가 아까 그랬잖아. 고독살, 외로운 살, 공방살, 그거는 뭐야? 홀로 하는 거거든. 그런 것들은 또 돌려서 이야기하면 뭐냐면은 그런 게 들었다고 해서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야. 하지만 그런 사람들은 대부분 어떤 게 있냐면은 내 주장이 강해. 내지는 고지식하든지, 그 내지는 뭐 어떤 게 있냐면은 이제 상대방을 잘해줘. 예를 들어서 감독님하고 내하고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<laughs> 어, 연인 사이야. 내한테 잘해주는 거야 감독님이.
난 최선을 다하는데 어, 나는 그게 만족스럽지 못하는 거지. 해줘도 해줘도 왜 나는 관심을 받고 싶어 하는데 상대방이 관심을 줘도 나는 그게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 않다는 거지. 그 나는 늘 외롭다고 느끼는 거야. <laughs> 그냥 혼자 느끼는 거야. 우리 사람들 센치해진다 그러잖아. 왜? 그걸 느끼는 거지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자, 자기 사주에 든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제 그런 사람들을 두고 결혼을 늦게 해라. 왜 그러냐면은 막 도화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야. 경험이 필요하거든. 만약 일찍 결혼을 했다. 일찍 결혼을 하면은 자기 사주값을 하고 가야 된다 하거든. 그러면은 앞에 막 여러 이성들을 사귀 보잖아. 사귀면서 자기 사주를 풀어내는 거야. 어떻게 보면은 <laughs> 살은 풀어야 된다 하잖아. 점을 치러 가서 야, 니 살 풀어야 된다. 그런 이야기 들어봤죠?
네.
그게 무슨 말이야? <laughs> 말 풀어서 얘기하면. 그러니까 도화살의 작용이 강한 사주들은 그 도화살을 풀어내야 돼. 도화가 뭐야? 남한테 구경시켜주는 거잖아. 남한테 얼굴을 내가 구경시켜주고 살아야 되는 거야. 그래서 도화가 많이 들어있는 그런 사주를 가진 사람들이 연예인들이 많은 거고, 예? 또 우리 같은 무속인도 많아요. 또 사업가들, 남들 앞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. 그런 사람들이 그런 걸 하면서 자기 기를 발산하는 거잖아. 사람들 앞에 구경을 시켜야 되는데 그 도화가 집 안에 들어있든지 그늘에 들어있다면 시들어진단 말이야. 그럼 뭐가 시들어져? 그 발산을 못하게 되면 내 몸이 시들어질 수 있는 거거든. 그러니까 그런 작용을 다 하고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만나고 헤어지고 나서 실컷 연애해보고 늦게 가라. 결혼은. 그래야 실패를 안 하니까. 결혼을 해버리면 결혼하고 그럼 이혼, 이혼하고 결혼하고 이혼하고 결혼하고 이혼하고 하면 호적에 <laughs> 빨간 줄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이고, 제가 아까 또 앞에 설명했지만 고독살, 공방살 그렇게 든 사람들은 나는 정말 부부와 같이 잘 살고 싶은데 그런 게 강하게 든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 종교인들이 많거든요. 어떻게 보면. 그런 사람들은 나는 잘 살고 싶어. 또 과부살도 다, 다, 다 똑같은 말이야. 제가 그랬잖아. 표현만 틀릴 뿐이다. 근데 잘 살고 싶은데 뭐 제삼의 이유야. 시부모가 간섭을 많이 해서 헤어졌다든지 <laughs> 예를 들자면 나는 내 부부 사이 너무 좋았어. 근데 배우자 일찍 죽어버린다든지 그럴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늦게 가라는 거야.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외로운 아까 고독살에 대해서 앞에 이야기 제가 말씀드렸을 때 뭐라 그랬어요? 제가 늘 나는 외롭다고 느끼는 거라 했잖아. 그게 아닌데도 다른 사람들은 그게 만족할 수 있는데도 나는 외롭다고 느낄 수 있는 게 고독살이거든. 혼자 스스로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아까 제가 살은 풀어내, 풀어내야 된다 했잖아. 그러면은 이 이성을 자꾸 앞에 많이 만나다 보면은 내가 만나다 보면은 아 내가 내, 내 주장이 강하다 했잖아. 그런 사람들은 자꾸 내, 내, 내 마음대로 하고 내 주장을 펼치다 보면 어떻게 돼?
차이거든. 그러면 사랑에 몇 번 매를 맞다 보면은 아, 이것도 아니구나. 저절로 사람이 경험을 하다 보면은 아, 이제 이성 간의 관계도 이거는 참아야 될 부분, 이 부분은 내가 어, 주장을 해야 될 부분, 이제 컨트롤 되는 거지. 그래서 그런 경험을 다 해보고 가라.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결혼을 늦게 하면 어떻게 돼요? 앞에 경험이 있으니까 실패를 안 하는 거야. 그래서 옛날에 엄마도 그런 말이 있거든. 아유, 우리 아는 결혼 늦게 해야 되는데 여자를 데리고 왔고 남자를 데리고 왔단 말이야. 요즘 동거 많이 하잖아.
네.
그러면은 그러거든. 아이고, 그러면 식을 좀 늦게 올리라. 그런 말을 한단 말이야. 늦게 결혼을 해야 될 사람들이 일찍 한 케이스를 정말 많이 봤거든요, 제가. 근데 그런 케이스들이 언제 문제가 생기냐면은 자기가 진짜 결혼을 해, 해야 될 나이 있잖아요. 그럴 해운에 헤어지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. 아이러니하게. 일찍 결혼을 해버리니까. 내가 진짜 결혼을 정년기라는 게 오잖아, 자기한테. 자기 사주 운명에. 그런 해운에 많이 헤어지더라고, 내가 보니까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팔자풀이를 다 하고 자기 소위 말하는 어, 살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. 이 뭐 오마살 다 갖다 붙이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살이라. <laughs> 그래서 없는 사람은 없지만 그 중에서도 그런 살의 작용을 많이 하면은 하는 사람들을 두고 이제 결혼 니는 늦게 시키라. 이 집안은 결혼 늦게 시키라. 니는 결혼 늦게 해라. 일찍 하면 실패한다. 그럴 염려가 있기 때문에 이제 늦게 하라는 거지 뭐. 어, 이해를 하시겠습니까? 오늘은 결혼을 늦게 해야 될 사람에 대해서 그런 사주 운명에 대해서 이제 감독님께서 물어보셔서 도연보살 대답을 해드렸고요. 그래서 어디 점을 보러 갔는데 니는 결혼을 늦게 해야 된다. 늦게 해라. 왜 그럴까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도연보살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도연보살 또 다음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